안녕하세요, 여러분. 즐겁고 행복한 오늘입니다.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 고민되셨던 적 있으신가요? 이 결정이 맞을까? 이 선택이 맞을까? 나이 들수록 이런 선택을 해야 할 때 고민이 더 크게 다가오죠. 오늘은 유명한 철학자들의 지혜와 간단한 실천법을 통해 후회 없는 결정을 내리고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작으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로는 가치에 기반한 선택입니다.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을 따라야 한다고 했습니다. 선택의 순간 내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가치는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게 중요해요. 예를 들어 가족과의 시간, 건강 또는 새로운 도전이 나의 핵심 가치일 수 있죠. 실천 팁으로는 다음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잠시 멈춰서 이렇게 자문해보세요. 이 선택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와 맞닿아 있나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종이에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. 예를 들어 가족의 행복, 내 건강, 마음의 평화 같은 것들이요. 이 리스트가 선택의 기준이 되어줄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직관과 이성 두 가지를 다 고려한 것인지 확인하는 겁니다. 철학자 칸트는 이성과 감정의 조화를 강조했어요. 선택의 순간에 이성과 직관이, 즉 머리와 가슴이 싸울 때가 있죠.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익숙한 일상을 유지할지 고민될 때요. 너무 이성에만 치우치면 후회가 남고 감정만 따르다 보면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. 실천 팁으로는 결정을 내리기 전 10분간 산책하며 마음을 가라앉혀 보세요. 그리고 종이에 선택의 장단점을 간단히 적어보세요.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면 시간과 비용이 들지만 새로운 기쁨을 얻을 수 있다처럼요. 이 과정이 직관과 이성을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. 세 번째 원칙으로는 작은 선택부터 연습하기입니다. 현대 심리학은 작은 선택에서 자신감을 키우면 큰 결정도 쉬워진다고 말합니다. 나이 들수록 큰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커질 수 있지만 작은 선택부터 연습하면 자신감이 생겨요. 실천 팁으로는 이번 주 일상 속 작은 선택을 의식적으로 내려보세요. 예를 들어 평소와 다른 메뉴로 점심을 먹거나 새로운 길로 산책을 가보세요. 그리고 그 선택이 가져온 느낌을 기록해보세요. 새로운 메뉴를 먹었더니 기분이 상쾌했어. 이와 같은 작은 성공이 큰 결정을 위한 자신감을 키워줄 거예요. 오늘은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세 가지 원칙으로 가치에 기반하기, 직관과 이성의 조화, 작은 선택 연습하기에 대한 내용을 나눴습니다.
이 방법들이 여러분들의 선택 고민이 생길 때 조그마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이후에도 즐겁고 행복한 오늘 채널에서 더 많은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눌게요. 댓글로 여러분이 최근 내린 멋진 선택을 공유해주시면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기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